미나상 곤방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가오나시나쌤입니다. 일본 영화 소시테 치치니나루의 대사로, 드디어 대사로 <laughs> 이게 시작한 지가 좀 됐는데 중간에 뭐 여러 사정이 있어서 연재가 좀 늦어졌습니다. 대사 첫 번째 들어가요. 일본의 사립초등학교 입학시험 면접 장면이에요. 이 영화 첫 장면이. 자, 사립을 일본어로 뭐라고 할까요? 시리츠라고 합니다. 시리츠. 그러면 뭐 국립이나 공립은 뭐라고 해요? 고쿠리츠, 예, 국립이에요. 고쿠리츠, 또 코리츠 하면은 공립, 코리츠. 그러니까 국가나 예, 정부기관에서 뭐 설립한 학교는 국립이나 공립이라고 얘기하고, 어, 개인 재단이 만든 학교 시리츠라고 하는데, 왜 이 시리츠를 열심히 들어가려고 하는지, 고쿠리츠 열심히 들어가려고, 예, 국립대학 열심히 들어가려고 하는 것은 주교료가 <laughs> 수업료가 싸니까, 그리고 국립은 이제 국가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예, 그만큼 이제 지명도가 높아서 또 국립을 가려고 하는 거고, 사립은 명문 사립대에 들어가면, 특히 이제 여기는 이렇게 초등학교에서의 모습이 나오지만 이 명문 사립대학은 유치원도 있어요. 그래서 유치원부터 입학시험을 준비하는 그런 나라가 또 일본입니다. 왜 그러냐면 유치원에 들어가면 초등학교, 쇼각고, 쇼각고, 예, 네, 아, 요치엔, 요치엔부터 시작해서 쇼각고, 뭐 추각고, 그다음에 고토각고, 고등학교, 고토각고, 고등학교, 고토각고, 그 다음에 다이각고, <laughs> 학교 다 나오네요. 다이각고, 이렇게 유치원을 시립 유치원을 들어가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일사천리로 특별히 아주 현격하게 성적이 떨어진 거나 무슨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면 일사천리로 들어가요. 그래서 초등학교, 사립초등학교, 이 학교는 유치원이 없나 봐요. 예. 사립초등학교 첫 입학시험을 이렇게 면접 시험을 부모와 같이, 아이만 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와 같이 이렇게 면접을 보는 장면입니다. 이 중학, 예, 중국이나 우리나라나 일본이나 뭐 세계 어디라도 그 교육에 대한 것은 음, 다 나라마다 약간 차이가 있지만 우리나라만큼이나 굉장히 민감하게 생각을 한다. 일본이나 중국 마찬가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장면부터 너무 빡세게 나오네요. <laughs> 자, Jury Prize라고 이렇게 화면에 나와요. 심사 이인쇼 주쇼 사크인. 네, 심사위원상 수상 작품이죠. 어, 이천십삼 년 제육십육 회 칸 국제영화제 심사위원상 수상 작품이 되겠습니다. 화면에 じゅういちがつ라고 나와요. 예. ドアのノックする音. 예, 문 노크하는 소리. 남자의 목소리가 どうぞ. 예, 첫 대사입니다. 들어오세요 란 의미죠. 失礼します. 실례하겠습니다. 다음 どうぞお座りください. 예, 부디 앉으세요. 네, 란 의미죠. 이 どうぞ는 영어의 please에 해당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음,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중하게 표현하는 의미로 그거에 맞춰서 どうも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이 どうも도 이제 どうぞ와 같이 아주 만능어로 사용이 돼요. 예컨대 どうぞお座りください 앉으세요 라고 하고 문을 열면서 どうぞ 그러면 들어오세요 라는 뜻이 돼요. 그럴 때 예, どうも 하면서 들어가면 돼요. 감사합니다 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남자의 질문이 면접관이죠. 面接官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面接官. 예, 면접관.
보통 이제 학교 어, 관리직에 있는 선생님들이 면접관 일을 하죠. ではお名前と年齢と誕生日を教えてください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이름과 연령과 생일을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이제 오시에루에 이렇게 교, 가르칠 교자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된 건 어, 동영상 강좌 지금 마지막 부분에 복습할 내용이에요. 복습할 내용뿐만이 아니라 요 한자어를, 한자를 쓰는 방법까지, 순서까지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여기서 맛배기로 조금 말씀을 드리면 오시에루, 예, 가르치다 라는 뜻이죠. 하일단 타동사, 또 하나 오소와루가 있습니다. 이건 오 단 활용 타동사가 되겠습니다. 뜻은 반대예요. 오시에루 가르치다, 오소와루는 어, 배움을 받다. 예, 그렇게 쓰이고, 그 다음에 쿄 있고, 예, 교육, 음독 한자, 교요, 이렇게 교양, 이런 음독 한자도 같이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케이타의 대사가 이어집니다. 노노미야 케이타 です。ろくさいです。誕生日はしちがつにじゅうはちにちです。 라고 말을 합니다. 아주 귀엽게 또렷, 또렷하게 이야기합니다. 성이 노노미야고요. 이름은 케이타, 여섯 살입니다. 그러니까 일곱 살에 예, 들어가요. 우리나라하고는 이 나이가 약간 틀려요. 우리는 태어나자마자 한 살이잖아요. 그럼 만 나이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 노노미야 케이타가 여섯 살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나라 나이로 따지면 일곱 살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덟 살에 우리나라 나이로 여덟 살에 학교 입학하는 거예요. 생일은 칠월 이십팔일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여자 면접관이 물어봐요. 케이타군와 오토사마 오카사마 도치라니 니테 이라샤이마스까? 라고 물어봐요. 케이타군은 아버님, 어머님 어느 쪽을 닮고 닮으셨습니까? 닮고 있습니까? 이 니루란 동사는 닮다, 그래서 니마스라고 하질 않아요. 현재 진행형으로 씁니다. 예컨대 반말투로 이야기를 한다면 니테 이루, 닮았다 라고 합니다. 닮았다. 그러니까 현재 진행형으로 표시를 한다. 때 이루로만 표시를 한다.